중국과 한국의 등교 시간은 몇 시일까요?
中国和韩国学生什么时候上学？
중국 학생들은 7시 30분, 한국 학생들은 8시 20분에 등교합니다.
中国学生在7点半上学，韩国学生在8点20分上学。
중국과 한국의 고등학교 입시 제도는 어떻게 다를까요?
中国和韩国的高中入学考试有什么区别？
중국은 고등학교 입학시험인 중카오를 치르고 한국은 나라에서 뽑아주는 식으로 진행됩니다.
中国参加了中考的高中入学考试，而韩国则从中国抽了中考。 중국과 한국의 교복에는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中韩制服有什么区别？
중국은 교복 대신 체육복을 입고 한국은 교복을 입는다.
中国穿着运动服，韩国穿校服。
중국과 한국의 낮잠 시간은 어떻게 다를까요?
中韩两国的午睡时间有什么区别？ 중국에는 우지아오라는 이름의 낮잠 시간이 따로 있고 한국에는 없다. 中国有一个单独的午睡时间，叫做午觉，但在韩国没有。